예, 이번 시간에는 일 다시 이 강을 보겠습니다. 예비군, 이게 이제 법의 임무죠. 예비군 임무. 임무가, 에, 이 임무가 항상 예비군 지휘관 시험에 일 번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임무가. 예비군 지휘관 시험 보는데, 예비군 지휘관, 아니, 예비군 법 시험 보는데 예비군 임무, 예비군 임무 이거 시험 나오겠죠. 이게 또 예비군 지휘관 임무하고 예비군 임무하고 막 헷갈려 또. 어? 헷갈려. 한번 봅시다. 이거는 법 칠 조하고 같이 공부해야 돼. 법 칠 조하고. 법 칠 조를 옆에다 날개 붙여놓고 같이 공부해야 돼. 자, 법 칠 조하고 같이 공부해야 된다. 전시사변. 그 밖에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하에서, 이거는 전사비로 묶어놔요. 전시사변 비상사태, 전사비 하에서, 전사비, 현편, 현역군부대의 편성이죠. 예비군부대 편성이 아니에요. 그래서 현편, 작필, 작전에 필요한 작필, 동대, 동원을 위한 대비다. 이렇게 묶어놓고 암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묶어놓고. 자, 그런데 이거는 법 칠 조하고 제가 같이 묶어서 공부하라 했죠. 법 칠 조하고. 이거는 무장할 수 있어요. 평상시니까. 평상시 동원을 위한 대비를 하는 거야. 훈련을 위한 대비가 아니고. 또 훈련 바꿔서 업문에서 틀리게 출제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무장할 수 있고 무기를 사용할 수 있냐 없냐? 무기는 사용할 수 없어요. 무기 사용할 일이 없죠. 평상시에. 그래서 전사비, 현편, 작필, 동대 이렇게 묶어놓고 암기하고, 이거를 가지고 일 항은 법 칠 조하고 묶어서 무장할 수 있다? 오케이. 무기 사용할 수 있다? 없다? 무기 사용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끊어서 암기하시고 이 본문 내용을 명확하게 암기해요. 현역군부대 편성인데 예비군부대 편성하면 틀려요. 예? 여기서 현역군부대 편성이잖아. 그러니까 현편이잖아. 현편. 이걸 예비군 부대로 바꿔서 시험을 출제한다고. 이거 잘 보라고. 예비군 부대로. 그 다음에 동원을 위한 대비, 동대야. 동대. 동대. 이걸 또 훈련을 위한 대비로 바꾼다고. 훈련을 위한 대비로. 틀리죠. 자, 이 항 보겠습니다. 예, 이 항은 적반지야. 적반지. 적반지. 적 또는 반국가단체의 지령을 받아. 적반지로 묶어놔요. 적반지. 적 또는 반국가단체의 지령을 받아. 무기를 지르는 사람. 근데 이 사람은 무장공비죠. 무장공비. 예. 침투하거나 침투할 우리가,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 적이나 무장공비 소멸이에요. 정무소야. 정무소. 적반지, 정무소. 예. 무장소요. 예.
자, 무장 공비. 이 적, 정무소야, 무장 공비. 이게 적이나 무장 공비는 쉽게 말하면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야. 북괴군일 가능성이 많죠. 예? 북괴군일 가능성이 많잖아. 그럼 얘는 소멸이야, 소멸. 근데 소멸을 진압으로 바꿔 시험 출제한다고, 진압으로. 예? 이 소멸을 진압으로 바꿔 출제한다고. 예? 자, 그리고 이 항에 적반지 정무소는, 이 적반지 정무소는 무장할 수 있다. 무기 사용할 수 있다. 무기 어떻게 사용할 수 있다? 여기다가 필요한 최소한도에서 무기 사용할 수 있다 붙으면 틀려요, 이거는. 제한사항 없이 무기 사용할 수 있어, 적이니까. 예? 근데 여기다가 필요한 최소한도에서 무기 사용할 수 있다 붙여가지고 시험 출제. 그럼 틀렸다는 거야. 틀렸다는 거야. 그걸 잘 보라는 거야. 잘 보라는 거야. 그 다음에 삼 항에 보면은 예, 무소진이죠. 무소진. 예, 삼 항에 무소진이야. 무장소유가 있거나 소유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 무장소유 진압이야. 진압. 무장소유는 진압이야. 소멸이 아니야. 이걸 또 소멸로 바꿔. 예? 소멸로 바꿔. 우리가 광주 사태를 생각해 봐요. 거기다가 광주 사태 일어났을 때 거기에 우리 부모 형제가 있을 수가 있고 애인이 있을 수가 있고 자기 친구도 있을 수가 있는데 거기다가 대고 총을 쏘고 헬기 기총 사격하고 이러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진압이라는 것은 깍 잡고 못하게 말리기만 하라 이거야. 진압. 진압이야. 이걸 소멸로 바꿨다고. 근데 이제 무장소유 진압은 먼저 경찰이 봐. 경찰력만으로, 현역군도 아니고 예비군도 아니야. 경찰력만으로 소유를 진압하거나 대처할 수 없는 경우만 해당한다. 이 없는을 또 있는 바꿔. 자, 없는. 이걸 또 있는. 이렇게 바꿔서 시험을 출제한다고. 예? 이렇게 바꿔. 자, 무장소유 진압은 무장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예, 예비군이 무장할 수 있다. 근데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어떻게? 필요한 최소한도 내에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붙어줘야 돼요. 자, 무장소유 진압은 필요한 최소한도 내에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붙어줘야 된다고. 자, 다음에 민방위 기, 아니, 아니, 사항 보겠습니다. 사항. 이 호, 삼 호, 이 호, 삼 호 지역에 있는 주요시설 무기 병영. 자, 이 호는 적반지하, 삼 호는 무장소유 진압지역이야. 그래서 이제 이 호, 삼 호 지역에 있는 중무병, 주요시설 무기고 병찬섬 등의 경비야. 그래서 이거를 중무병 경비로 묶어. 중미, 중무병 경비.
중무병 경비. 자, 주요시설 무기고 병참선 등의 경비야. 이 호는 에, 적반지야, 적이야. 적이나 무장공비 소멸 이 지역에서 중무병 경비야. 요거는 무장할 수 있고 무기 사용할 수 있는데 필요한 최소한도의 무기 사용이 붙으면 틀린 거야. 왜? 이 호 지역에서 중무병 경비는 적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틀렸다 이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에, 여기다가 뭐 이 호 지역에서 중무병 경비에서 필요한 최소한도 무기 사용할 수 있다면 틀린 거야. 필요한 최소한도가 아니야. 이 호는 적이, 적지역이기 때문에. 적. 삼 호는 무장수요 진압지역이야. 그러면 무장수요 진압지역 삼 호 지역에서 중요시설 무기 병 경비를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도 무기 사용할 수 있다면 이건 맞는 거야. 이건 맞는 거야. 그쵸? 여기까지 깊게 시험을 출제를 안 하는데 옛날에 비상계획관 시험에 한번 출제된 적이 있어요. 근데 개념 없이 출제했어. 자, 민방위 기본법에 따른 민방위 업무 지원. 민민이야, 민민. 민민. 이거는 무장할 수 있어, 없어? 무장을 할 수 있다, 이거야. 무기 사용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이거 뭐로 무기를 사용해, 여기서. 민방위 기본법에 따른 민방위 업무 지원은 재난복구야, 재난복구. 예? 뭐 수해 같은 거 나왔을 때 가서 복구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무기 사용할 수 없다. 여기서 무기 사용할 수 없는 것으로 옳은 것으로 하고 시험이 출제되면은 일 번하고 오 번이에요. 필요한 최소한도 무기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해가지고 일 번, 이 번, 에, 뭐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갖다 놓으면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야. 필요한 최소 무기 사용이야. 이렇게 임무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시험이 출제되기 때문에 제대로 이해를 해야 돼. 예비군 임무는 제대로 이해해. 다시 한번 봐요. 전사비 현편 작필동대 일 번은 무기 사용할 수 없다. 무장할 수 있다. 이 번 적반지 정무소는 무장할 수 있다. 무기 사용할 수 있다. 어떻게 사용할 수 있다? 제한사항 없이 사용할 수 있다. 필요한 최소한도가 붙으면 틀려. 무기 사용이. 삼 호는 무소진, 요거는 필요한 최소한도 무기 사용할 수 있다. 사 호는 이 호 지역에서 중무병 경비를 위해서는 제한사항 없이 무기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삼 호 지역에서는 중무병 경비를 위해서는 필요한 최소한 무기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여기 또 탄약고 집어넣어요. 중무병 경비, 주요시설 이거 병참선인데 탄약고 집어넣는다고. 그러면 틀려. 넣, 넣으면은. 민방위 경비 이걸 다 예비군법에 의한 민방위처럼 또 틀려 이거. 이렇게 원문도 보고 법 칠 조하고 혼합해서 같이 보라 이거야. 자, 이거 동원에 의한 대비인데 훈련에 의한 대비 바꿨어.
이거 무장공비 소멸인데 진압으로 바꿨어. 이게 무장소요 진압인데 소멸로 바꿨어. 대체할 수 없는인데 있는으로 바꿨어. 이렇게 본고사 시험이 출제됐다고. 잘 보라고. 그러니까. 원문도 암기해야 되지만은 다 다른 말이 붙거나 틀리거나 뭐 여기다가 무기 사용, 무장 붙으면 잘 보라 이거야. 중무병 경비인데 여기다 탄약고 집어넣었어? 틀려. 탄약고 집어넣으면. 자, 민방위 기본법에 의한 민방위 업무정인데 예비군법에 의한 민방위 업무정 바꿨어? 틀려. 이와 같이 여기서는 세부적으로 깊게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지 않으면 맞출 수가 없다. 그래서 법 이 조 임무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항은 뭐요? 전사비 현편작필동대. 이 항 뭐요? 적반지 정무소야. 삼 항은 뭐야? 무소진이야. 무장소 진압. 사 항은 뭐야? 중무병 경비야. 핵심 키워드가. 오 항은 뭐야? 민민이야. 그래서 이 핵심 키워드를 먼저 암기하고 이 핵심 키워드에다가 살을 붙여서 sentence 문장을 전부 끄집어내서 암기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뒤에 있는 법 칠 조를 옆에 날개 붙여놓고 법 칠 조하고 같이 무장과 무기 사용할 수 있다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걸 이해를 하라는 거예요. 같이 항상 짬뽕으로 시험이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일 다시 항을 마치고 좀 끊었다가 하겠습니다. 문제 하나 보죠. 문제 하나 보세요. 자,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임무에 대해서 옳은 것은 그래. 임무에 대해서 옳은 것은. 예. 이렇게 시험이 나왔다 이거야. 예. 근데 가나다라 하면 너무 쉬워 이거. 우리가 여러분 처음 이거 보기 때문에 음, 바로 해설로 들어가서 한번 해설을 보겠습니다. 자, 옳은 것은 그랬어요. 여기서 쉽게 했잖아. 진압할 수 없는 경우만 해당한다. 이거 갖다가 어? 자, 진압하거나 대처할 수 없는, 진압하거나 대처할 수 없는. 응? 자, 봐요. 경찰력으로 그 소유를 진압하거나 대처할 수 없는 경우만. 그러면 A와 B잖아. A도 되고 B도 되는데 B만 하면 틀린 거야. B만 하면은. 예? A와 B잖아. A도 되고 O와 B야. 근데 이거 갖다가 B만 하면 틀린다 이거야. 어? 이거 병기고, 아니 병참선을 병기고로 바꾸니까 중무병 경비도 안 보이네 이거. 사람 돌아버린 거지. 차라리 탄약고를 넣던 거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옳은 것은 하면은 가나 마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시험이 나와 간다는 걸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좀 끊었다 하겠습니다. 다시 강을.